안녕하세요, 짬티비입니다. 한 주 동안 안녕하셨어요? 저는 안녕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지난번 프로토 일 회에서 리버풀이 미끄러졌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번 프로토에서 리버풀 한 경기 때문에 제가 맞추질 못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좀 약간 기분이 좀 그런데 뭐 그래도 경기는 괜찮았습니다. 아구에로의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상대 연속골에다가 사네의 결승골, 그리고 마네의 골포스트 맞추는 슈팅, 마지막으로 로브렌이 결정적으로 패배로 인도하는 벙커 역할까지. 와우! 뭐 아무튼간에 이걸로 인해서 리버풀은 무패가 깨졌고요. 그리고 좋던 분위기도 깨졌고요. 그리고 제 돈은 날라갔고요. 정말 운수 좋은 한 주였습니다. 네, 뭐 지난주 경기는 지난주 경기고, 사실 지난주 주말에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경기가 프로토에 대부분 안 올라왔었어요. 한 경기 빼고. 그래서 승부예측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는데 다행히도 이번 주 중에 리그컵 토트넘 대 첼시전, 그리고 에프에이컵 경기로 울버햄튼 대 리버풀 경기가 프로토에 올라와서 이 두 경기를 이제 이번 주중 승부예측 경기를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울버햄튼 대 리버풀 경기인데요. 울버햄튼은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강팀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빅식스 상대로 이 승 삼 무 이 패, 나름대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요. 강팀들이 좀 까다로워할 만한 그런 성적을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울버햄튼이 강팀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트라오레와 히메네즈 등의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트라오레는 주력이 좋아갖고 수비가 느린 팀들을 상대로 주력으로 상대팀을 제쳐서 슈팅을 때리는 그런 선수고요. 히메네즈는 결정적인 한 방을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이 울버햄튼이 후반전에 강해요. 후반전에 강하고 공격적, 공격적인 팀을 상대하는 법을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좀 뒤져 있더라도 후반전에 역전골 혹은 동점골을 넣으면서 강팀들의 승점을 하나씩 빼앗아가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되게 도깨비 같은 팀이에요. 좀 강팀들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나쁜 팀인데, 다행히도 리버풀은 이미 한번 꺾은 경험이 있어요. 그것도 지금처럼 원정에서 꺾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겼었고요. 그리고 마누라 중에서 한 명, 그리고 반다이크 선발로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강팀들 상대로 분명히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다는 것을 리버풀은 알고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리버풀이 지금 맨시티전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이 필요해요. 아무리 뭐 에프에이컵 육십사 강전이라고는 하지만은 첫 경기부터 패배하면은 맨시티전에 그 패배했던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리버풀도 패배는 원치 않을 것이다. 이 경기 뭐 무조건 리버풀의 승리라고 예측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토트넘 대 첼시전입니다. 토트넘은 디에스케이, 알리, 에릭센, 손흥민, 케인, 이제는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 디이에스케이가 선발로 무조건 나올 것 같고요. 특히나 손흥민이 우리나라 선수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손흥민의 활약이 정말 엄청납니다. 진짜 에프에이컵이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든 정말 다 휩쓸어버려요. 그냥 스피드 아니면 뭐 골 결정력 아니면 뭐 이제는 도움도 잘 기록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손흥민의 그 에이스다운 역할, 이 손흥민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토트넘의 요리스 골키퍼가 선방 능력이 좀 작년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왠지 모르게 막을 수 있는 것도 손끝 하나 차이로, 반사 능력 그 하나 차이로 왠지 모르게 좀 놓치는 것 같아가지고 요리스의 선방 능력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첼시 같은 경우에는 부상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자르와 캉테의 공격 전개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원톱으로 쓸 사람이 모라타밖에 없고, 모라타는 지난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다고는 하지만은 그거는 어디까지나 하부리그 팀과의 대결에서 그렇게 넣은 거고, 솔직히 모라타의 원톱을 믿을 수가 없다. 공격 전개를 아자르와 깡, 캉테 위주로 밀어붙일 것 같은데 과연 이게 통할 것이냐. 그리고 에프에이컵에서 그나마 위안이 되는 상황은 다비드 루이스를 제외하고는 첼시의 주축 수비수들을 아꼈다는 거예요. 다 휴식을 부여하면서 이번 토트넘전에 집중을 할 수 있게 한 것, 그거 하나는 위안이 될 만한 사항이에요. 대신에 페드로, 윌리안 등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있는 데다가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이제 모나코로 이적하는 게 확정이 됐었어요. 토트넘전부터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전력 누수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첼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로 공격이 좀 잘 안 풀릴 것이다. 그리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이 이제 이번 주말에 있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끝으로 이제 아시안컵을 뛰러 갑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이 차전에서 손흥민을 쓸 수가 없어요. 뭐 물론 아시안컵 경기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웬만해서는 뭐 팔 강 이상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을 리그컵 이 차전에서 쓸 수 없으니까 다득점이 필요할 거고, 토트넘은 특히나 최근에 다른 팀들에 비해서 빅식스 치고는 우승컵이 없어요. 우승컵이 좀 갈망하는 게 더 클 것이기 때문에 이번 일 차전에서의 그 다득점이 중요할 것 같고요. 최근에 첼시가 십일월 달에 크리스탈전 이후로는 삼 득점 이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때 이후로는 주로 일, 이 득점, 심지어 무득점도 몇 경기 돼요. 한 두세 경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첼시의 득점력이 굉장히 약하다. 특히나 지난번 토트넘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졌을 때 굉장히 고전했습니다. 마지막 손흥민 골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손흥민이 오십 미터 질주하는 동안에 수비진이 어떻게 따라붙을 수가 없어요. 측면 수비수들이 손흥민의 스피드를 따라붙질 못하기 때문에 첼시가 상당히 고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토트넘의 승리가 확실시 된다고 생각해요. 뭐 물론 무승부는 컨디션에 따라서 무승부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런 거 염두에 두지 않겠습니다. 요약해보자면은 울버햄튼 대 리버풀 경기는 리버풀의 승리, 토트넘 대 첼시전도 역시 무조건 가능성도 토트넘 승리 백 퍼센트, 그리고 짬티비의 픽 역시 토트넘 승리 백 퍼센트. 간단하죠? 분위기 좋은 맨시티, 대진운도 좋습니다. 리그컵 사 강 팀 상대가 프리미어리그 팀이 아니에요. 하부리그 팀이고 챔피언스리그 상대팀도 쌀케공사. 최근에 분위기 안 좋습니다. 프로토 삼 회 승부예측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